추미애 위원장님, 경기도지사 출마를 위해서
네.
예.
법사위원장 자리를 그만둔다라는 보도가 엄청 쏟아졌거든요.
예. 저도 기사 봤어요.
예.
예.
근데 또 좀 전에 봤더니 그만두지 않는다라는 보도가 또 났어요.
응. 그런 기사도 있고요.
뭐가 진실입니까?
어?
아니 뭐 진실이라기보다 어 애초에 제가 좀 육선 의원이 이 상임위원장 맡는 게 좀 그렇거든요.
네.
어, 그런 전례가 없죠.
네네.
또 두 번씩이나 맡는 전례도 없고 어, 제가 고사를 했어요.
네.
다른 훌륭한 분 많다. 나는 좀 다른 준비를 하겠다. 이미 생각하고 있는 바가 있다 이랬어요.
예.
어, 그런데 아, 일단 맡아달라. 그래서 일단 일단 그래서 제가 사태의 엄중함, 그 당시 굉장히 좀 비상시이기도 했고 뭔가
네, 맞아요.
네네.
수습해야 되고 이 또 당내 그 중진이 예, 마냥 그 당의 상황을 모른 척 하기는 어려워서 그러면 이제 맡겠다라고 하면서 조금 이제 그 얘기는 했었죠.
네.
네, 네, 제 의지를.
음.
그래서 일단은 뭐 이 시대 과제 뭐 십이삼이 엊그저 일 주년이 됐고 너무 아무 일이 안 일어났잖아요.
그렇습니다.
아무도 안 잡혀갔잖아요. 어.
네.
아.
내란죄로 재판받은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.
음.
음.
오히려 지금까지 다투면서 더 고개 빳빳이 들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, 일단 그 전담 재판부법 등 어, 이런 것들을 어, 좀 처리를 좀 하고 하고 어, 좀 당도 여유를 좀 찾고 그런 후에 이제 저도 어, 가급적이면 이 여러분들과 함께 월드컵 경기도 볼 수 있고
그렇습니다. 네. 음. 음. 아, 경기도. 아, 경기도. 아, 경기도가 여기 왜 나오나요? 와, 놀래버렸네.
그리고 어,
야,
아,
프로야구
경기도 볼 수 있고.
네, 경기도.
경기도 즐길 수 있고
아이고, 깜짝 놀래, 깜짝 놀랐네.
어휴.
네, 이런 세상이 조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아이고.
아, 우리 법사위원장님은 사실 아, 경기도를 위해서 일을 좀 한번 열심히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좀 있는데 지금 당장 내란 전담 재판부 문제도 있고 요게 이제 정확하게 매듭이 지어지지 않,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매듭을 좀 짓고 나서 월드컵 경기도 보겠다.
예. 음. 음. 네.
어?